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그래도 시장이 지난주에는 정말로 아프게 좀 많이 하락을 했었는데 연 이틀 강한 반등이 좀 나와줘서 그나마 다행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참 시장 또 반등할 때는 이상하게 종목군들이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었던 낙폭과대 종목군들이 대거 올라오다 보니까 또 이런 가운데서 오히려 소외가 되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매매를 하고 또 하락장에서도 물려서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하면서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주식이 하락할 때 주식 없으면 상승할 때도 주식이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거는 예전에부터 내려오던 말이죠. 이 투자 대가들도 그런 말을 해요. 하락장에 주식 없으면 상승장에 주식이 없다. 그 말은 뭐냐? 상승할 때 어어어 하는 순간 주식은 다 올라가 버립니다. 그때 어떤 현상이 발생하는 줄 아십니까? 조급증이 걸려서 막 올라가고 있는 종목을 추격 매수하는 일이 그때 많이 벌어지죠. 그래서 그런 흐름 속에 많이 손실을 보고 하기 때문에 지금의 시장 이틀 동안 반등했다라고 해서 너무나 조급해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틀 정도 반등하고 제가 볼 때는 내일 하루 정도 추가 반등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내일 추가 반등을 하면 또 하루 이틀 쉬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시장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가바닥에서 올라오는 이 반등 파동, 즉 기술적 반등 흐름을 보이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 그 근거는 참 여러 가지에서 많이 나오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바로 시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까지 해서 아마 좀 가입을 받고 그러니까 8월 말까지 이제 회원을 받고 조금 쉬었다가 회원을 받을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하시면 될 것 같네요. 라이브 방송. 자, 시황 보면 지난주 금요일 미국의 경제지표가 본격적으로 악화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나오는 모든 경제지표들이 전부 악화되는 모습 속에 델타변이 확산이 오히려 매파, 카플란을 움직여서 비둘기로 만들어 놓은 거죠. 또 오늘은 잭슨홀 미팅이 이번 주 26일부터 28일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이걸 또 축소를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큰 행사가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을 만들어서 또 파월이 부정적인 발언을 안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시장의 기대감을 만든 거죠.
호재란 하나도 없어요. 시장에서 호재란 부분은 단 하나도 없는 가운데 이런 악재성 요인들이 모여서 모여서 현재 진행될 예정인 테이퍼링의 시기가 늦춰질 것이다 라는 기대감으로 미국 주식시장이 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나스닥 기술주들이 폭발을 했고요. 여기에 이제 다른 부분도 있었겠죠. 네, 화이자의 백신 정식 승인 이슈가 그간 많이 빠졌던, 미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런 이 항공이라든지 숙박, 철강, 경기민감주들을 미국의 화이자 FDA 정식 승인이 관련주를 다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지금의 시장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신고가를 갈 수도 있겠지만 일단 지수적으로 다시 이제 이쪽으로 넘어와서 일단 지수적으로 상승의 이 중간 이상을 넘어가게 된다면 어떤 기대감이 생길까요? 신고가를 가겠다라는 의지가 보여집니다. 네, 상승의 중간. 상승의 중간. 근데 이 상승의 중간까지 와서 지수가 조금 더 반등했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추가적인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떤 모양이 나올까요, 여러분? 어떤 모양이 나올 것 같습니까? 자, 헤드앤숄더가 또 한 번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하락이, 그러니까 이런 하락 뒤에 이런 하락이 또 한 번 더 나올 수 있어요. 그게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 가바닥이라는, 그러니까 지금의 이 바닥이 가바닥이었구나. 이 뒤에 나오는 하락이 진바닥을 만드는 구간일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런 부분을 이제 생각을 하면서 지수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조금 더 올라왔을 때 아마 21선을 강하게 들어온 호재가 있으면 모를까, 21선에서는 분명 브레이크가 걸릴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포인트가 코스닥 1030포인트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지수적으로 저는 봤을 때 코스닥이 1018포인트, 그 다음에 코스피는 기준으로 121선을 돌파하냐 못하느냐로 보는데, 일단 121선까지는 삼성전자가 반등하면은 어렵지 않게 121선까지 올라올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제가 주말 라이브 방송에서도, 그리고 어제 이제 저희 회원님들한테도 언급을 했던 게 이 코스닥 레버리지 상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었습니다. 레버리지에 대한, 시장이 올라갈 때 우리가 뭘 사야 될지 모르는 이런 구간에서 레버리지 같은 거를 베팅을 하게 된다면 시장 수익률만큼은 먹을 수가 있겠죠. 자, 내일 저라면은 전량 매도를 해버리고 다시 내려오는 구간을 한번 노렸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이제 본다면 뭐 이런 구간을 다시 찾아봐야겠죠. 한번 올라갔다가 또 내려오는 구간에서 뭐 바닥을 지지해 준다면 이제 이런 구간이 이제 스윙 구간이 되는 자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때도 뭐 역 헤드앤숄더라는 구간이 만들어지잖아요. 역 헤드앤숄더 구간에서 들어가는 이 레버리지 상품의 저가를 잡아내는 게 저는 이 하반기 증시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스닥 레버리지도 마찬가지고 코스피 레버리지도 마찬가지죠. 코스피 레버리지는 사실 조금 더 떨어지기를 바랬는데 안 떨어져서, 그래서 지금 구간에 뭐 인버스 투자라든지 저는 별로 실효성이 없어 보입니다. 좋은 종목 안에서 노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오늘은 잠시 해외 차트를 좀 보겠습니다. 미국 증시 일단은 굉장히 강해요. 뭐 나스닥도 그렇고 신고가를 만들어 줬는데, 항상 미국 증시 잘 보면 이런 구간에서 신고가를 만들고 떨어지는, 그러니까 신고가를 만들어야 역 헤드앤숄더가 나옵니다. 미국 증시가 막 신고가를 만들고 잘 간다라고 해서 환호보다도 경계감을 가지고 지금 시장을 바라봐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경계감을 가지고, 자, 이런 구간에다가 뭘 추가하냐? 볼린저 밴드 하나만 추가를 해놔도, 네, 지수가 이제 이 볼린저 밴드를 넘었기 때문에 하루 이틀만 더 올라가면 이 볼린저 밴드에서 다시 안으로 내려오게 되죠. 이미 볼린저 밴드를 한 차례 훼손을 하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떨어지면 이 볼린저 밴드가 꺾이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 증시도 안심할 구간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듭니다. 그래서 dead cat bounce에 대한 이 우려감과 생각을 가지고 시장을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올라갈 때 뭐 종목군들 줄여가면서 뭐 트레이딩 할 거 트레이딩 하고, 뭐 반도체 관련해서는 이번 하락 때 추가 매수였죠. 이번 하락의 반도체 섹터만큼은 버릴 구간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 이어서 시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네, 미 증시도 최근 주춤한 가운데 경기 민감주와 이 항공, 호텔, 숙박 이런 섹터가 강했던 것처럼 국내 증시도 이쪽 섹터가 굉장히 좀 강하게 올라갔습니다. 자, with 코로나라는 이슈가 오늘 하나 시장에 생겼는데요. with 코로나. 그러니까 어제 이제 나왔던 내용인데 정은경의 with 코로나죠. 네, with 코로나란 뭐냐? 백신 접종률이 70% 이상이 됐을 때 이제 이런 사회적 거리두기가 아니라 치명률이 낮춰지면 그냥 일상으로 그냥 돌려보내서 그냥 정상적인 생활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포스트 코로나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살아나게 된 이 하나의 내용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이러한 내용이 이러한 내용이 이 화이자의 정식 백신 승인에 맞물리면서, 화이자의 이 백신 정식 승인에 맞물리면서 오늘 종목군들이 대거 반등을 했습니다. 주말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관심 종목을 딱 두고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어제부터도 그런 말을 계속 하고 있는데 하나하나 보죠. 삼성전자 반등 국면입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저는 대신 SK하이닉스를 했었습니다 라고 말을 했죠. 삼성전자는 아쉽게 저는 조금만 더 밀리면 이제 보려고 했는데 그런 구간을 안 주고 오늘 이제 나름의 5일선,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5일선 위로 아일랜드 갭이 발생을 한 거예요. 사실 이러한 아일랜드 갭, 사실 이러한 구간에서 이 윗꼬리 위로 뜨는 봉이 나올 때는 굉장히 잘 봐야 됩니다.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구간에서 오늘 호재가 나오고 삼성전자가 강하게 반등을 줬다라고 보여지고, 최근 제가 경기민감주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어요. 포스코, 예를 들어서 철강 섹터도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포스코, 그 안에서 저희는 조선을 봤죠. 조선주를 저희는 매수를 해서 아직도 들고 가고 있습니다. 한국조선해양, 조선주에 대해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경기민감주 안에서 이 조선주는 dead cat bounce라네, 빅베스가 터졌습니다. 지금 보면 시장에서 철강 뭐 이슈 많잖아요. 뭐 철강 값이 많이 올라가서 시장에 보면 여기도 제가 적어놨는데 어디다 적었냐. 포스코 하반기 후판 약 40% 인상할 것이다. 조선사 원가 부담 커진다. 근데 왜 올라갈까요? 주식이. 왜 이런 요인에서 주가가 올라갈까요? 자, 대부분의 조선사들이 이번에 대규모 적자를 만들었는데 그 적자를 만든 이유가 앞으로 쏟아질 수주가 더 많아요. 조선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비싸게 수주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후판 가격을 아예 올려놨습니다. 올려놓은 상태에서 비용 처리를 했기 때문에 하반기에서는 적자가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흑자로 나오고, 올해는 돈을 받는 시기가 아니죠. 내년부터 이제껏 수주했던 부분에서 돈이 내년부터 들어오기 때문에 하반기에 조선은 당연히 반등 국면에 있는 부분이고, 또 대형주가 고점에서 40% 가까이 빠졌을 때는 여러 가지 기법상 볼 수 있는 자리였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에 낙폭과대 개념에서 조선주들 생각보다 강하게 올라온 부분이 있고요. 생각보다 조선주들 굉장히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대우조선해양도 지금 강하게 올라가고 있고, 내일 정도 해서 뭐 기술적 반등이 1차적으로 끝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기법적인 매매 관점에서 일단 봤기 때문에 내일 정도 매도 포지션을 좀 잡아도 저는 괜찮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조선 섹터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자, 호텔신라 오늘 굉장히 크게 올라왔어요. 호텔신라 굉장히 크게 올라왔고, 뭐 롯데 관광개발, 그리고 롯데 쇼핑, 현대 백화점, 이런 섹터의 종목군들은 중장기 투자 관점에서 그냥 들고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의 종목군들 오늘 강하게 올라왔고, 오늘 특히 많이 올라온 게 아시아나항공이죠. 아시아나항공이 굉장히 좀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감자 이후 이런 정지되어 있던 구간에서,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좀 강하게 좀 힘을 좀 받은 국면이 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구간이 어떻게 보면은 아시아나항공에서는 굉장히 많은 매물이 존재하는 자리겠죠. 네. 그럼 이 구간이 지켜진다면 혹은 이 갭을 메우고 다시 올라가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근처에서 이제 매수 포지션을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강력한 매물대에서 지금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더 바로 올라가 버리면 어쩔 수 없지만 좀 밀렸을 때 볼 수 있는 기준점이 하나 아시아나항공에서 생긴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민감주 등 종목군들이 대거 올라왔고요. 오늘 보면 뭐 삼성전자라든지 현대차 의미 있는 종목군들이 많이 올라와 준 것 같습니다. 현대, 기아, 뭐 지금은 좀 자동차 쪽은 아닌 것 같고요. 당연히 삼성전자의 이번 투자에 대해서 많은 의미를 두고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기사 내용을 다시 좀 들어가서 보면 삼성 통큰 결단 3년간 반도체 바이오에 240조 원 쏟아붓는다. 240조 원 엄청나죠? 네. 전에 말을 했던 180조 원 부분보다 훨씬 많은 자금을 투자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늘어난 부분이고, 자, 핵심은 이겁니다. 삼성 240조 투자, 이 중에 국내에 180조가 투자가 되는데 이 투자에는 뭐가 들어가냐? 제1 반도체, 제2 바이오, 제3 인재, 제4 뭘까요? 왜 없어? 왜 없을까요? 자, 2차 전지가 빠졌어요. 2차 전지가 빠졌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안 그래도 최근에 리콜, GM의 리콜 이슈 때문에 LG 화학이 폭락을 한번 하고, 거기에 오늘 아침에 폭스바겐 전기차에서 화재가 발생을 합니다. 그로 인해서 LG 화학의 주가가 또 급락을 했죠. 근데 오늘 삼성 SDI가 빠졌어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정보의 비대칭성입니다. 시장에서 이 발표 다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기관과 외국인들, 뭐 특히 오늘 판 게 기관이었기 때문에 금융투자 쪽은 다 알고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후에 이 발표 나기 전 시점이죠. 이런 부분이 나옴과 동시에 급락이 떨어졌기 때문에 2차 전지가 빠졌다라고 해가지고 다 던져버린 부분인 것 같아요. 조금 더 먼저 정보를 받고, 제가 알기로는 2시 정도에 해서 삼성 투자 발표가 났는데 미리 다 던진 거는 자료 알고 다 던져버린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좀 빠른 금융권 쪽에서 그렇게 한 것 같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2차 전지가 좀 안 좋은 흐름을 보였다라고 보여집니다. 삼성 반도체, 네, 국내에 180조 투자. 일단은 해외에 60조를 투자한다라는 관점에서 미국의 투자는 예정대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60조 중에서는 뭐 M&A도 있을 거고 투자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시장에 30조 가량을 미국에 투자한다라고 이미 계획이 있었는데 이 부분이 30조가 될지 50조가 될지 그건 모르겠으나 조만간 이것도 저는 발표가 날 것 같아요. 자, 미국 관련해서 시그네틱스가 네, 가장 대장급으로 있었죠. 일단은 시간외 상한가에 좀 들어가서 내일 갭이 많이 뜰 것 같고, 내일 갭 뜨면 일단 매도하고 다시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코미코 이날 급락이 떨어져 버렸어요. 하루에 15%가 떨어지면서 급락을 했던 코미코가 다시 올라오죠. 미국 투자 관련해서 보는 거고, 원래 기본적으로 회사는 굉장히 훌륭한데 그냥 폭락 맞은 겁니다. 굉장히 훌륭한데 폭락 맞은 거고요. 미국 투자 관련해서 자, 사이맥스는 이 기본적으로 작년에도 굉장히 실적이 좋았죠. 시가총액이 제일 싼, 굉장히 싼 이 반도체 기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2천억 미만의 반도체 회사가 별로 없는데 그 안에서 실적이, 그러니까 작년에 230억인데 올해 이미 200억을 반기에 다 끝냈어요. 작년 거를 반기에 다 끝냈고, 매출도 지금 1,400억이라 매출도 거의 1년치와 비슷합니다. 그만큼 나쁘지가 않아요. 작년에 버는 거랑 지금의 이 매출 캐파의 증가 보면은 나쁘지 않은 상태에서, 얘가 이제 주 고객사가 세메스, 그 다음에 원익 IPS, 그 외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이죠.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등등 있기 때문에 얘도 어찌 보면은 반도체 후공정 장비 안에서는 굉장히 저평가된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너무 과하게 떨어졌어요. 그냥 뭐 수직 낙하를 해버렸는데 사실 저는 다시 올라가도 문제가 없을 종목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종목도 잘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저평가된 종목이 중에 하나다라고 보여지고요. 종합 반도체 기업이죠. 종합 반도체 장비 기업 원익 IPS, 이 종목도 제가 원하는 구간에 조금만 더 왔으면 매수가 됐을 종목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좀 아쉽게 매수가 안 됐는데 뭐 반도체 장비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내일 뭐 추가적으로 좀 올라갔다가 뭐 단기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솔브레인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솔브레인이 지금 수직 낙하를 좀 많이 했고, 사실은 시장이 안 좋아서 예를 들면 추가적으로 좀 더 빠지면 이런 자리까지도 밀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좀 들었는데, 일단 호재가 나와서 좀 올라간 부분도 있습니다. 솔브레인 과거에도 이러한 차트 내에서 이런 구간에 떨어졌을 때는 웬만하면 추가적인 하락이 잘 안 나오는 구간에서 지금 반등을 합니다. 시가총액 2조예요. 2조 1000억짜리 종목에 이 감광액을 만드는 회사인데, 사실 실적적인 측면 제가 정확히는 알 수는 없으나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회사임에는 분명합니다. 그래서 사실 2조의 영업이익을, 그러니까 2조의 시가총액에서 2천억, 2,700억 성장하고 있는 종목이 더 내려온다면, 만약에 이번에 뭐 가지고 있으면 한 30만원대까지는 상승을 즐겨보시고 눌렸을 때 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 망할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반도체 섹터는 망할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봐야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이제 뭐 인텍플러스라든지 뭐 종목군들 많은데, 뭐 반도체 종목군들은 워낙 많아서 좋은 회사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엘비세미콘이나 테스나, 이번에는 이제 후공정 쪽이 많이 못 올랐는데 이런 쪽도 눌리면 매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테스나도 결국은 시가총액 1조를 갈 회사이기 때문에 내년에 엄청난 성장성이 보장이 되어 있는 회사들입니다. 다 보면은 영업이익률이 22%, 27%, 이 셀트리온 막 그런 제약바이오랑 맞먹는 만큼의 영업이익을 뽑아낼 수 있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테스나도 잘 보면 좋겠죠. 종목군들 굉장히 흐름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탄소 중립 관련해서 사실 오늘 이슈 나온 종목군들, 시장의 주도주급 종목군들이 23일 나왔던 이슈들이 참 많아요. HLB도 마찬가지고 유니드도 마찬가지인데, 오늘 유니드 탄소 중립 안에서 대장이라고 그랬죠. 네, 올라갔고 내일도 뭐 눌리게 된다면 이런 아래 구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켐트로스 얘도 추가 상승이 나왔고요. 제가 탄소 중립만큼은 오래갈 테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KC코트렐 얘도 1등 회사예요. 이번에 눌렸다가 저는 다시 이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유상증자 이슈가 좀 마무리가 돼야 주가의 불확실성이 좀 거쳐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HLB 자회사 이슈도 있지만은 이 베트남 백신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를 굉장히 좀 강하게 올렸는데, 오늘 들어온 거래 대금과 이때 이 악성 매물대를 일단은 오늘 해소했다라는 점에서 내일 46,000원을 지지해주면 추가 상승이 나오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구간에서 이런 모습을 해줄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진원생명과학 좋은 구간에서 지금 눌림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희도 이 종목을 어제 들어가서 보유 중에 있고요. 수익 구간에서 보유 중에 있는데, 저는 이거는 한 4만원까지 단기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 라고 좀 보여집니다. 최근에 이제 수급이 좋아서 그런 거고, 그러나 이런 수급이 급격하게 빠지게 된다면, 프로그램 매수세가 급격하게 빠지게 된다면 그때는 경계감을 가지고 또 봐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요. 그럴 때는 경계감을 가지고 좀 봐야 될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노뎁, 크래프톤 하나하나 또 볼게요. SK바이오사이언스 주도주들 오늘 많이 밀렸기 때문에 SK바이오사이언스 저는 이런 구간은 좀 어려운 자리예요. 매매하기가 좀 어려운 자리여서 좀 더 눌려주기를, 당연히 이 자리를 보던지 아니면 당연히 이 자리를 봐야 되기 때문에 계속 기다리면서 한번 지켜볼 생각이고, 카카오뱅크는 관심 종목에서 일단 제외를 하고 좀 볼 생각입니다. 좀 제외를 하고 이벤트가 끝나서, 크래프톤은 만약에 오늘 종목이 위에서 마무리했으면 좋았으나 시장에서 조금 이런 부분이 신규 상장 종목에게는 좀 악재성으로 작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기타 법인이 계속 매도를 하고 있는데 기타 법인 매도가 좀 줄어들게 된다면 상승 반전 가능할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일단 의미 있는 구간들이 있어요. 네, 종목에 이런 자리들 내려오면 한번 볼 수 있다 정도로 볼게요. 이런 구간에서 힘을 모으고 다시 올라가는지, 결국은 이 종목의 핵심은 공모가를 회복하느냐, 아니면 이 상장할 때 초대량 거래량이 터졌던 이 구간을 지지하고 여기서 다시 힘을 모아서 올라가는지, 아니면 여기가 깨지면서 그냥 추락하든지 둘 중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SD바이오센서 같은 경우랑 비슷해요. 네. 아주 돈이 많이 들어왔던 구간들 있죠. 이런 지켜주던 자리에서 돌파가 되면 강한 시세를 한번 내주는 거고요. 이 자리, 강하게 지켜줬던 이러한 자리가 깨지면 박살나는 겁니다. 주식은 아주 간단해요. 그런 부분에서. 그리고 엔터사들, 네, 지속적인 흐름이 좋은 것 같아 보입니다. SM 오늘 신고가를 좀 만들었고요. 얘는 개별 이슈가 있죠. 신고가를 좀 만들었고, YG엔터가 저는 실적적인 측면에서 좀 매력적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YG엔터도 이제 강한 모습을 이어가고 있는 게 긍정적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눌리는지 좀 지켜보고, 대우조선해양, 큐라클, 카카오게임즈. 카카오게임즈는 블레드 앤 소울 2가 시장에 나온 이후에 볼 생각입니다. 이 아래 구간에서 볼지 아니면 이런 첫 자리에서 볼지 좀 잘 기다려 보고 있고요. 저는 한 7만원 정도를 좀 생각을 하고 그런 구간에서 좀 강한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마무리하죠. 통상 지수가 이건 어제 제가 적은 거죠. 어제 사실 조금 조심스러우나 상승할 것 같다. 보통 7에서 15%인데 좀 상향해서 20%까지 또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장 많이 어렵습니다. 근데 여러분 비중 조절 잘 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오늘 사실 가지고 있는 종목군들 몇 개 들고 있고요. 지난번에 떨어질 때 이제 샀던 종목, 들고 있는 종목 일부 가지면서 돌파 매매 몇 개만 좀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돌파 매매 종목 중에 이 코스모화학이라는 종목이 좀 의미 있는 종목이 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드는데, 오늘 이런 종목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 코스모화학 이런 구간에 단일가가 생겼죠. 단일가 종목은 상승을 하던 이 하락을 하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급격하게 빠져요. 단일가 종목은, 이런 단일가 종목을 매매할 때는 주식이 당연히 밀렸다가 밀릴 때는 절대 사면 안 됩니다. 절대 사면 안 되고 돌파하는 구간에서만, 돌파하는 구간에서만 매매를 해야 되고, 돌파 매매와 눌림 매매는, 눌림은 분할 매수지만 돌파는 그냥 보통 돌파하는 자리에서 한 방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한 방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적당한 구간에서 그냥 수익 챙기면서 매매를 했습니다. 이런 게 굉장히 좀 의미가 있고 중요한 부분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유라테크라는 종목도 어제 강했었죠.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종목도 어제 상한가에 들어갔다가 깨졌는데 아침에 이제 이러한 이 세력이 빠져나오기 위한 이 돌파 매매죠. 이것도 이 단기 박스권 돌파. 이게 이제 이런 구간에서 돌파가 나오게 되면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냐면 전일에 상한가에 들어갔던 구간을 한번 try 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굉장히 호가창이 빨라져요. 호가창이 빠른다라는 게 말 그대로 투자 심리가 급격하게 좋아져 버렸다라고 보는 거고요. 오늘 또 눌림 매매를 좀 했었는데 에코프로 HN이라는 종목을 매매를 개인적으로 좀 했습니다. 약간 이제 뭐 이런 구간에서 좀 물렸다가 뭐 2, 3% 정도 수익을 좀 보고 또 일부는 또 손절을 하고 종목을 좀 들고 있는데요. 물량 조절을 잘 해야 되죠. 조절을 잘 해야 돼요. 그래야 살아남습니다. 결국은 의미 있는 구간을 또 깨버렸기 때문에, 제가 보는 구간을 깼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일부 손절하고 나머지를 또 다시 들고 가고 있는 모습. 낙주매매도 매매가 좋지만은 아주 의미 있는 자리를 깨버리면 위험한 매매가 돼버리죠. 낙주 매매는. 그래서 이런 거 체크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FNF 홀딩스를 지금 이때부터 이날 가지고 넘어와서 상한가 먹고 어제 오늘 매매를 했습니다. 네, 매매가 완전히 끝나지는 않았는데 내일장도 아마 이런 구간에서 흐름을 지켜준다면 저는 좀 관심 갖고 봐도 될 종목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어요. 분명히 이 매물은 많은데 체질의 변화가 되고 있는 종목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FNF의 이 지분 1조 2천억을 가져오게 된다면 시가총액이 지금 3,700억인 종목이 1조 2천억 이게 실적을 누릴 수가 있기 때문에 5조짜리죠. 5조짜리 회사. 그렇기 때문에 회사의 가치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저평가 종목이 돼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FNF 홀딩스도 좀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